아, 맞다, 기차. <laughs> 귀여워, 감사합니다 해. 감사합니다. 이거 두고 갈 뻔했잖아.
내가 이것만 들고 갈 뻔했네.
그러니까 큰일 날 뻔했네. 가보자고요. 어린이집으로.
저거 벨 뭐야?
출동. 아, 저거 저기 주차장에 있는 삼촌한테 연락하는 벨이야. 호출 벨이야. 문 열어주세요 하는 거야.
신발은 어떻게 종류하지?
귀여워, 신발 정리해봐.
이렇게 이렇게 이렇게도 돼 이렇게 이렇게
음,
오.
나왔다가 들어갔다가
아이고, 기차 장사하러 왔어요?
나 이것도 이것도
귀여워.
와, 대단한 기차네요. 우와.
귀영이 그거 누가 사줬는데?
나 모르는 게
자, 신발 정리하고 와.
안녕하세요.
와, 귀영이네 선생님이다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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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영아, 이제 신발 정리해. 선생님하고 같이 들어갈 거야.
같이 들어가자.
음.
나 진짜 오늘 오늘 또 다른 거 가져왔어.
빠른 거 뭐 가져왔어?
응, 케이크 이거.
KTX랑 이거 가지고 왔어?
응.
친구들도 우리 같이 보여주러 가자. 진짜 멋진 거 가져왔네.
가보자.